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의 헬스 트레이너 김현제 트레이너입니다.
김호연입니다.
자, 오늘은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앞에서부터 이제 쭉 기구 설명을 했는데 안 한 기구 하나 있어서 요 기구 플라이머신, 가슴을 넓혀주고 가슴을 모아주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오늘은 제가 마이크를 안 가져와가지고 저희 육성으로 오래간만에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설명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운동을 배우기 전에 항상 말씀드리는 건 운동기구를 내 자신의 몸에 맞춰랍니다. 자, 카메라 감독님 열어보세요. 이 부분을 일단 먼저 맞추셔야 돼요. 뭐냐면 등받이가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거나 한데 키가 작으실수록 등받이가 더 들어올 수 있도록, 키가 크시면 더 앞으로 나가게끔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는 요거, 요즘 이제 머신은 플라이머신이 리버스 플라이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을 땐 4번에 맞추면 리버스 플라이, 1번으로 맞추면 플라이입니다. 아시겠죠? 자, 양쪽이 1번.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으세요. 자, 이제 어그로 끌지 마시고 앉으세요. 아니, 반대 봐야죠. <laughs> 뭐야? 가슴 운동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저 나오나요? 네, 가슴 운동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로 허리를 띄우셔야 돼요. 허리 바짝 띄우시고, 그리고 지금 가슴이 이렇게 올라오죠. 이 상태에서 손잡이를 편안하게 잡아주세요. 오케이. 잡아주는데 보통 손잡이를 잡으실 때 내 어깨 라인 보이시나요? 내 어깨 라인보다 살짝 아래로 내려가서 잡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올리지 말고, 이렇게 올리면은 맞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내려주시고, 내린 이유는 뭐냐면 일단 날개뼈가 움직이지 않고 고정을 시켜주려고 내리는 겁니다. 허리를 띄운 이유도 그 이유고요. 힙 붙였죠? 일단 이게 기본 자세예요. 자, 일단 이 상태에서 사람 한 명이 이렇게 앉아있다 생각하고 플라이를 모아주는 겁니다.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근데 하실 때 이 바 보이시나요? 이 각도? 나오나요? 잘 나와요? 네, 이 각도가 이렇게 너무 들어가면 안 돼요. 직각이나 각도가 이렇게 좁혀지면은 손의 궤적이 굉장히 좁아지겠죠? 그러면 동작이 굉장히 소극적으로 나옵니다. 아까 제가 들어간 이유는 뭐냐면은 팔 펴보세요. 얘를 크게 그리고 오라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크게 붕 그리고 와야 돼요. 근데 이렇게 하라고 해서 할 때 어깨 한번 쭉 빼볼래요? 이렇게 어깨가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다시 한번 더. 쭉 이렇게 나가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가슴의 수축감이 굉장히 떨어지죠. 그렇죠?
네.
네, 이러면 가슴의 수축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슴은 최대한 또 들고, 그렇죠. 날개뼈는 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하세요.
이렇게 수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바깥 가슴부터 이제 안쪽 가슴까지 쭉 모아질 수 있도록, 늘어날 때는 가슴이 크게 넓혀지게끔 느낌을 느끼시고 모을 때는 쭉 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벌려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잘못된 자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팔꿈치의 방향. 팔꿈치가 너무 뻣뻣하게 쭉 펴볼까요? 이렇게 피고 하시는 분들 있어요. 모아보세요. 요렇게. 물론 이렇게 하시면 운동이 안 되진 않지만 팔꿈치나 다른 관절에 뻣뻣하기 때문에 굉장히 부상 위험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살짝 구부려 주시는데, 요렇게 팔꿈치가 그렇다고 해서 너무 구부린다고 해서 이렇게 올라가거나 너무 이렇게 내려가서도 안 돼요. 보통 많이 하는 자세 요 두 가지거든요. 내린 상태에서 한번 해볼까요? 내린 상태에서 모아보세요. 뚝. 그렇죠. 이렇게 내리게 되면 얘도 또 엘보 쪽, 팔꿈치 쪽에 굉장히 무리가 가기 때문에 얘도 좋은 자세는 아닙니다. 자, 다시 이번에는 엘보를 올려볼까요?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봤어요 지금? 어깨 이렇게 뜨는 거? 그쵸? 이렇게까지 뜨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팔꿈치를 띄우거나 너무 내리게 되면 자세가 이상해지니까 팔꿈치를 올려주되 어깨가 뜨지 않는 라인까지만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 더 허리를 띄워서 날개뼈를 고정한 후에 안에 통나무나 사람이 한 명이 있다 생각을 하고 끌어안는다는 느낌으로 호를 그리며 모아보세요. 그렇죠. 요런 식으로. 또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이게 있죠. 이 이두. 이 이두를 내 가슴 옆에 붙인다고 생각하면서 모아주는 거죠. 쭉 요런 식으로. 그러면 굉장히 수축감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요런 식으로. 한 5번만 더 해볼까요? 그렇죠. 하나. 나이스. 좋다. 둘. 그렇지. 셋. 넷. 라스트. 그만. 오케이, 좋습니다. 잘했어요. 요런 식으로 지금 호연이가 한 것처럼 네거티브 동작은 천천히 늘어나는 건, 모으는 동작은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천천히 빠르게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 이 녀석이 지금 호연이가 동시에 움직였지만 지금 보는 것처럼 따로 움직이는 기구예요. 분리성이죠. 분리성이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주의할 점, 동시에 똑같은 지점으로 모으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한쪽에 힘을 주거나 하게 되면은 동작이 요렇게 되겠죠. 한번 볼까요? 좀 이상하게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왼팔 먼저 오고 이런 식으로 부딪히거나, 그렇죠. 굉장히 엇갈리겠죠. 얘가 잘 못하는데 제가 한번 보여줄게요. <laughs> 자, 어떻게 되냐면 동시에 못 모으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약간 오버를 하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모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거를 지점을 정해놓고 정확하게 타격을 해주셔야 돼요.
쭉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이렇게 해야 부상이 없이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쵸? 가슴 좀 느낌 좀 오시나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플라이머신 설명은 끝났고요. 저희가 이제 하나 기획하고 있는데 어떤 거냐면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카메라 앞을 지나가면 어떡해.
네. 아,
네. 요 친구 저번에 나왔었죠? 근데 이 친구가 지금 헬스장을 못 다니고 있어요. 못 다니고 있는데, 헬스장만 일단 끊고 제가 PT를 무료로 한 이제 2월? 언제 가는 거예요, 정확하게?
저 대학교 2월 중순, 2월 말, 2월 말.
2월 말에 이제 간다고 하는데 3월이겠죠?
네. 3월 달. 네. 네. 네.
대학이 그때 얘기했던 것처럼 대전에 있다고 해서 왔다 갔다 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가기 전까지 조금 이제 프로젝트를 준비하려고 하는데 헬린이 탈출 프로젝트입니다.
너무 좋죠.
호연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한번 커팅을 지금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아, 배 한번 보여주세요.
저요?
네.
진짜 그냥 개똥배, 씨.
<laughs> 똥 빼네요.
네. 네.
이 배를 일단은 새해부터 시작해서요. 한 8주간 해봐야죠 뭐.
그게 돼요? 와.
해서 제가 한번 복근 한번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뭐 한 번에서 많게는 두 번까지 운동하는 영상 올릴 거고, 레벨에 맞게끔 필요하신 분들은 운동을 보시고 그대로 운동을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는데 쉽진 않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죠?
당연하죠.
<laughs> 껄렁껄렁한데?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우리가 셋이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아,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